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즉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시작입니다. 반면 어리석고 미련한 자는 그 지혜와 훈계, 가르침을 싫어하고 멸시합니다. 경멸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보면 The fear of the Lord is the beginning of knowledge. 지식의 시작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fools, 어리석은 사람은 despise wisdom and instruction, 지혜와 이 훈계, 가르침을 싫어하고 경멸합니다. 그래서 이, 이 훈계란 단어가 영어로 보니까 instruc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교훈과 가르침 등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영어권에서 이 instruction이란 단어는 언제 제일 많이 쓰여지냐 하면 사용 설명서, 제품을 사면 그 제품을 조립을 해야 한다든지 혹은 쓸 때 유의하고 혹은 방법 혹은 목적, 그 제품에 관한 모든 것이 담겨 있는 사용 설명서라는 말을 쓸 때 instruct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매뉴얼, instruction이라는 말을 씁니다. 어떤 물건을 사서 기본 조립이 필요한 경우에 이 사용 설명서의 지시를 잘 따라줘야 됩니다. 만약 이 사용 설명서를 잘 따라주지 않으면 제품이 엉뚱하게 조립이 되거나 나중엔 기어이 못 쓰고 망가지게 됩니다. 미국에 가면, 우리나라도 지금 그 회사가 이제 들어왔는데요. 이케아라 그러죠. 아이케아라는 회사가 들어왔는데 스웨덴 회사입니다. 근데 그 회사의 이 최대 장점이 뭐냐면 제품이 싸다는 겁니다. 왜 제품이 싸면 싸냐면 모든 제품을 소비자가 직접 조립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 처음에 유학 갔더니 다 얻어 썼는데 그 아내가 화장대를 늘 이렇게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이제 그 이케아, 아이케아에 갔더니 이 화장대를 팔아요. 그래서 뭐 박스 요만한데 한 박스 들었어요. 집에 와서 이제 제가 조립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딱 집에 와서 보니까 그림을 딱 보니까 뭐 그렇게 어렵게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뭐 사용 설명서를 보나 해가지고, 그리고 부품도 이렇게 딱 끼워 맞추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다 조립을 했어요. 조립을 한다고 다 했는데 하고 보니까 첫 번째는 부품이 두 개가 남아요. 그래서 이게 남 이게 서비스로 줬나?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고, 두 번째는 이게 이제 두 단짜리 이 서랍이었는데 밑단에는 그게 없었는데 윗단은 열면 윗단 열면 또 안쪽에 작은 요만한 안서랍이 또 하나 더 있었어요. 그, 그 안서랍이 있는 이제 윗, 윗단인데 안서랍을 넣고 그 윗단 서랍을 이렇게 넣었는데, 아, 이 서랍이 탁 이가 딱 맞아야 되는데 밀어붙이니까 이게 탁 들어맞지 않고 삐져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시 밀어놓으면 삐져나오고. 그래서 이게 뭔가 이렇게 뜯어보니까, 아, 이게 제가 설명서대로 하지 않아가지고 순서가 바뀌었는데 거기서 부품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고, 그리고 이제 그게 이빨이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는 사실 그 물건을 다 풀어서 도로 갖다 주면 되거든요. 근데 이 아이케아 제품, 이케아 제품이 이 나무가 원목이 아니잖아요. 그 합판, 뭐, 뭐 나무를, 나무가루를 눌러서 만든 그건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부품을 풀면요, 이게 나무가 부서져 가지고 원 제품이 제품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그거 다 풀어가지고 박스에 도로 넣어서 갖다 주면 그, 그 미국, 미국은 그거 다 받아주거든요. 그러나 또 전도사 양심에 또 그거는 못하고 쓰는데, 쓰는 내내 아, 아내가 제, 자꾸만 그거 이거 이빨 안 맞다고, 새 건데 왜 이렇게 이빨이 안 맞냐고 한 삼 년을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사용 설명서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즘 시중에 이 사용 설명서라는 이름으로 책들이 나오는데요, 제법 괜찮은 책들이 좀 있어요. 물론 제가 그 책들을 다 보진 않았어요. 문득 궁금해서 이제 서점에서 한번 지나치다가 본 적이 있는데, 제목만 보았을 때 내용은 제가 모르겠지만 괜찮은 사용 설명서들이 좀 나왔어요. 첫 번째 그림 보여주시면 저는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보니까 아내 사용 설명서. 그 위에 제목이 재-, 재밌어요. 우리 결혼했어요가 우리 왼수 됐어요. 밑에 보니까 아내를 죽이고 새장가 가고 싶다? 물음표. 죽은 아내도 살려낼 수 있는 팔불출 검법이 담긴 비서. 뭐 이렇게. 근데 뭐 꼭 아내만의 문제겠습니까? 또 두 번 넘기, 두 번째 보시면 남편 사용 설명서라는 책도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남의 편이라서 남편, 남의 편을 내 편으로 만드는 펀펀한 매뉴얼 뭐 이렇게 돼 있고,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는 또 좋은 설명서가 있어요. 목사 사용 설명서라고 이런 설명서들이 시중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물론 방금 보여드린 책들은 제가 웃자고 보여드린 거지만 좋은 내용일 것입니다. 그러나 완벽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 삶을, 삶을 될, 삶이 삶이 될 수 있도록 제시한 완벽한 사용 설명서는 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밖에 없습니다. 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삶을 사용하는 설명서를 듣게 될 것입니다. 비단 우리 삶을 사용하는 설명서뿐만 아니라 나란 이 사람이 어떻게 지어져 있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누구신지, 그래서 우리의 삶이 진정 삶이 될 수 있는 모든 내용이 이 하나님 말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무시했을 때는 삶은 결국 살고 난 다음에 아니라는 걸 알게 되고 그제서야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삶을 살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그래서 여러분, 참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을 때, 그리고 우리를 구원했을 때 그 분명한 구원의 과정을 보면 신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우리를 어떻게 태어나게 하셨냐면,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서 한순간 한순간 배울 수 있는 시기를 거쳐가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구원하셨을 때도 하나님이 우리를 중생, 즉 어떤 과정으로 처음 시작하셨냐면 거듭났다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한순간 한순간 자라듯. 거듭났다는 말이 뭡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태어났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다는 것은 자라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할 수 있도록 만드신 겁니다. 매 순간 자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처음 창조하셨을 때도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 자라도록 만드셨습니다. 훈련을 받고 단련을 받고 준비될 수 있도록 기간을 만드셨는데, 죄로 말미암아 타락함으로 이 자랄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놓쳐버려서 이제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들이 되어버렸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구원하셨을 때 우리를 구원하셨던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거듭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거듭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거듭나게 하셨을 때 우리의 주어진 과제가 뭐냐면 이제 아무것도 하나님께 대해서 모르니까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우라는 것입니다. 이 삶을 배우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훈과 훈계를 멸시하면 안 된다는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자라지 않으면요, 너무너무 안타까운 것은 이 삶이 삶이 되지 않으면 좋겠는데, 안 사라지면 좋겠는데, 하나님을 모르고 나를 모르면 발걸음을 내디딜 능력이 없으면 좋겠는데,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우리 본성은 하나님을 모르고 나라는 삶을 모르면서도 걸어갈 수 있더라는 겁니다. 사라질 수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용 설명서 없이 삶을 모르고 나를 모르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모르고 나의 삶의 존재 가치와 목적을 모른 채 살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아, 이거 아니었네. 뒤늦게 아, 그거 아니었네. 내가 엉뚱한 걸 붙들고 왔네. 잘못된 길을 걸어왔네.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이게 아니었네. 뒤늦게 그거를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인생의 어느 순간 어느 때든지 함께 하셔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 기회를 통해 나이와 연한과 경륜 뭐 그런 상황 상태를 벗어나서 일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느 때든지 하나님은 항상 그 순간에 맞는 가르침과 지혜와 훈계와 단련과 나를 빚어가시는 그 은혜로 나와 함께 하시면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 놀라운 능력과 권세를 맛보게 하시면서 동시에 그것을 나타내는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지금 이 말씀을 무시한 채 살아가려고 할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모든 것을 태어난 내가 알아서 자기 길을 걷고 자기 삶을 세워나갈 줄 아는 사람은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이 땅에 아무도 없습니다. 더 위험한 것이 뭔지 아십니까? 부모라고 하지만, 자식을 낳은 부모라고 하지만 그 부모조차도 자기도 자기 길을 모르면서 그 자녀의 길들을 인도해 줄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낳은 자식이지만 과연 그 자기가 놓은 자식이라도 그 자식의 평생에 걸어갈 길을 알고 그리고 어떤 길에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지 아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자기도 자기 길을 모르고 자기가 낳은 자식이지만 그 자식을 위한 길도 부모가 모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모든 지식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이는 그 어떤 지식도 얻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이 지식의 근본이자 시작인 것입니다. 그분만이 내 삶을 위한 목적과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나를 지으신 하나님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과 목적을 말씀해 주시고 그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 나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 나의 모든, 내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거, 성격, 뭐 유전자인 요소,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될 건 회복되고 쓰여질 건 쓰여지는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야만이 내가 내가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과 정성과 뜻, 이 모든 것들이 온전히 헌신하고 충성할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만을 섬길 때에 그제서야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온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따라가며 온 뜻을 다해 하나님을 알고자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하지 않는 상태에 머물 수 있다는 겁니다. 죄로 인해 타락한 본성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는 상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가 내 자신이 그렇게 삶을 이끌어갈 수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실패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도움을 청하는 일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경외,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이라라고 합니다. 이라. 근데 이 이라라는 단어는 두려움이라는 말로도 씁니다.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딱 한 가지, 한 가지 이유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서는 내 삶이 삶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시선과 그 하나님 나를 지으신 것과 하나님의 목적을 배제한 채 내 삶이 삶이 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배제한 내 삶을 대할 때마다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안 느껴지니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 경외란 말을 피어, 두려움이란 단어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 경외란 단어, 이 이라라는 이 히브리어로 이라라는 경외란 단어가 잠언에서는 열네 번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럼 열네 번 쓰여진 잠언을 우리 한 번씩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대저 너희가 지식을 미워하며 여호와 경외하기를 즐거워하지 아니하며 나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나의 모든 책망을 업신여겼음이니라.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주님을 경외하면 강한 믿음이 생기고 그 자식들에게도 피난처가 생긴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늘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주님을 경외하라는 것은 지혜가 주는 훈계이다. 겸손하면 영광이 따른다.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아멘.
아멘.
그렇다면 이걸 내용을 한번 열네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요, 잠언에서 하나님을 경외라는 단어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첫 번째, 지식을 얻게 됩니다. 두 번째, 교훈과 책망을 업신 여기지 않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네 번째, 악을 미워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지혜와 명철을 얻게 됩니다. 여섯 번째, 장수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잠언 말씀을 제 묵상해 나간 노트를 이렇게 펼쳐보니까 그때 이렇게 제 혼자서 깨달은 게 있었어요. 왜 하나님을 경외하면 장수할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곰곰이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을 경외하면 장수할까요? 하나님이 치료자가 되시니까. 그렇죠? 또, 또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하나님이 제 삶의 자리에서 나에게 필요한 지식, 지혜, 명철을 주실 때에 내가 내 방법대로 몸을 쓰지 않아도 되고, 그렇죠? 내 경험대로 굳이 고생하지 않아도 되니까 내 몸이, 내 생각이, 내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오히려 안전해지는 겁니다. 보호를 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종 왜 몸을 이게 스트레스가, 스트레스가 생기고 왜 병이 옵니까? 내가 내 몸을 잘못 써서 그런 거잖아요. 그 방법으로 그렇게 최선을 다하면 될 줄 알고 잠 안 자고 막 돌아다녔더니 나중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아닌 내 지식, 내 생각으로 내 몸을 쓰다 보니 내 몸이 지쳐 스트레스를 받고 병을 얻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일부리기 위해 이 땅에 창조하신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날 일시켜가지고 무슨 돈 벌어오는 기계로 나를 창조하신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관심은 뭐냐면 내가 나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하나님께 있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분이 그분의 지혜와 방법으로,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자들이 누리는 게 뭡니까? 일단 마음의 여유와 평안이 있고, 그리고 걸어가야 될 길에 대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게 되면 그 길, 정말 어디로 가야 될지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것인데, 그래서 체력은 체력대로 아끼면서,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일이 목적이 아닌 나와 동행함이 목적이시니까 예배하는 것을 예배답게, 찬양을 찬양답게, 그러면서 자연 만물을 보며 그것을 즐기고 거기서 여유를 가지고 거기서 하나님을 느끼는 그런 시간들, 그래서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의 여유, 또한 그것을 통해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더 섬길 수 있는 그런 기쁨들, 이런 것들이 생명의 말씀에 다 들어서 그 지혜와 그 명철과 그 지식, 하나님의 것을 내가 얻게 되면 내 삶이 자유해지게 되고 내가 나를 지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장수하게 되는 겁니다. 장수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뭔가 기대치가 좀 생기지 않습니까? 뭔가 좀 기대치가 생기지 않습니까? 또 일곱 번째는 강한 믿음이 생기고 자식들에게 피난처가 생깁니다. 종종 제 저 아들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해요. 동, 이제, 이제 자자 그러면 이제 자기 동생을 데리고 나가면서 보라야 나가자. 아빠 이제 기도하고 자야 돼. 어, 그 말 들을 때 너무 행복해요. 어, 그, 그래서 일부러 자기 전에 무릎을 일부러 꿇고 아들 그 말이 생각나가지고, 제가 뭔가 보여줄 수 있는 건 없는데 우리 자녀들에게, 자식들에게 그런 것이 보여질 수 있다면, 평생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저를 통해 배울 수 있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이요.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이요. 또 여덟 번째, 죽음의 그늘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죽음의 그늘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정말 그 죽어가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 나를 일깨워 주셔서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잖아요. 그렇게 하면 최선을 다하면 살아갈 줄 알았는데 안 됐을 때 그 실망, 좌절, 낙담 우리가 피할 수 없는데 그때 하나님 우리를 독려해가지고 끌고 가십니다. 죽음의 그늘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아홉 번째는 세상 물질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악인, 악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가진 물질이 적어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훨씬 낫다 하셨으니까, 그분이 어차피 들의 풀을 먹이듯 공중의 새를 입히시듯 내 삶을 일용할 양식으로 채우실 분이시니까 가산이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좀 덜, 덜 벌더라도 잘 버시면 좋겠습니다. 매우 잘 버시면 좋겠지만은 덜 버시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좀 덜 벌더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큼은 우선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지혜를 통해 훈계를 받게 됩니다. 지혜를 통해 훈계를 받게 됩니다. 열한 번째는 악에서 떠나게 됩니다. 악에서 떠나게 됩니다. 열두 번째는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여 만족함을 누리며 재앙을 당치 않게 해줍니다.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여 만족함을 누리고 재앙을 당치 않게 해줍니다. 열세 번째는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재물과 생명과 영광이 보상으로 주어집니다. 열세 번째, 열네 번째는 죄인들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됩니다. 상대평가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잠언의 말씀을 이제 여러분이 이제 이번 한 주간 나오시면 새번역, 즉 이 개역 개정을 번역한 대한성서공회에서 학자들의 이제 그 분명한 이 지도를 받아서 이 새번역이라는 개역 개정보다 조금 더 쉬운 이 성경을 출시를 했죠. 그래서 대부분의 우리 개혁교회, 장로교회에서는 그 성경을, 어떤 교회는 아예 교인들 전체가 그 성경으로 바꾼 교회도 있습니다. 좀 더 쉬워서. 근데 그 표준 새번역을 쭉 읽어 나가다 보면요, 참 재밌습니다. 이, 이 개역 개정이 이 영어 성경이 한문 성경으로 갔다, 한자 성경으로 갔다가 거기서 다시 한글로 오다 보니까 이 언어 자체가 조금 불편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쭉 읽어가다 보면 참 그 하나님의 그 지혜가 너무너무 가슴에 와닿습니다. 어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 그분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나와 이웃에 대해서, 또한 나와 특히 물질에 대해서, 나와 재물 관계에 대해서 잠언에서 쭉 이렇게 말씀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집에 애들한테, 우리 청년들이 이제 한 번씩 썼죠. 잠언 쓰기 노트를 만들어서 아이들한테도 영어로 한번 쓰게 하고 한글로 한번 쓰게 했더니 우리 막내는 아직도 영어로 한번 쓰지를 못해가지고 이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확신하건대 하나님이 지혜의 말씀을 주셨다 하셨으니 이 잠언에는 우리 아이들의 필요한 언어와 단어가 다 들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다 들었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묵상한다면 그 지혜의 말씀을 반드시 그들 평생에 저와 여러분부터 또 우리 자녀들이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의 말씀, 특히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 우리 성도들 이제 일천번제를 드리고 계신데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을 만나 주시잖아요. 솔로몬을 만나 주시니까 솔로몬에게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무엇을 너 바라느냐. 좀 하나님이 그 솔로몬의 제사를 너무 기뻐하셔서 솔로몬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내가 너 어떻게 해주면 좋겠냐. 막 뭐든지 들어주겠다는 소원을 말해라. 솔로몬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이 좋았을까요? 제가 한번 입장을, 입장을 바꿔 한번 생각해 봤어요. 지금 하나님 나한테 찾아와서 너 뭐 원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순간 대답하려다가, 야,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일 수 있다면 내가 이런 거 구해가 되겠나. 그러니까 순간 답을 못 하겠더라고요. 어, 내가 뭘 구해야 될지 답을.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 하나님이 저한테 찾아와서 무엇을 원하냐 물어보시면 제가 뭘 구하면 좋을까? 이것도 기도 제목이 됐어요.
여러분 입장 바꿔 한번 생각해보세요. 오늘 지금 이거, 이, 이 새벽에 여러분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찾아와셔서 야, 내가 너 뭐 도와주면 좋겠냐 이렇게 물으면 여러분 뭐 얘기하시겠어요? 뭐 얘기하시겠어요? 막상 얘기하려다가 어, 그거보다 더 큰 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지 않을까요? 정말. 근데 솔로몬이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습니다. 자기는 어리고 연약해서 백성을 섬길 부족하니까 지혜를 구했습니다. 근데 그 지혜라는 그 히브리어 단어가 지금 예전 개역 한글, 즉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이전의 성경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보면 지혜라고 돼 있는데 지금 여러분의 성경을 펼쳐보면 그 지혜라는 단어가 듣는 마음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히브리 사고로 볼 때 지혜라는 것은 즉 하나님께로부터 듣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듣는 게 지혜입니다. 그래서 그 듣는 마음을 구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듣는 마음을 주시고 또 무엇을 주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의 보상이라고 했던 재물과 영광도 솔로몬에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그 분명한 뜻이 오늘 우리에게 확실합니다. 우리는 우리 삶을 대할 능력, 빚어져 가고 세워가고 심지어 수송하고 지킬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어디로 가는 것이 정말 내 삶이 제대로 가는 것인지 아닌지를 우리는 모릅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려워해야 될 것이 모르고 내 삶 사용 설명서, 나의 삶의 매뉴얼이라고 이 말씀을 모른 채 살아간 다음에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좀 일찍 알았더라면, 이 말씀을 내가 일찍 깨달았더라면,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왔더라면 그런 선택, 그런 결정하지 않았을 것인데, 이 말씀을 모르고 걸어왔던 우리 자신들을 지금쯤 후회하는 건 이제 뒤로 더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오늘부터라도 오늘부터라도 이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을 주야로 읽으시면서 양식처럼 대하시고 먹으십시오. 마시십시오. 성령 하나님께서 그 먹은 양식이 소화되게 하실 것입니다. 깨달아지게 하실 것이고 적용되게 하실 것이고 열매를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의 말씀을 이번 한 주간 개관적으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노트를 받으시면 하루에 한 장씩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잠언 한 장씩, 삼십일 일이면 묵상이 끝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묵상 끝나고 나면 또 고난 부활절에 맞는 묵상 노트를 또 특별 새벽기도 후에 선물로 드릴 것입니다.
어떻게든 여러분이 말씀을 더 많이 대할 수 있도록. 목사가 할 수 있는 건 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의 자리에 달려나 말씀을 직접 대하고 여러분이 직접 하나님을 기도를 하게 된다면 하나님이 직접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은혜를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기록하여 주신 것은 분명한 은혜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말씀이 오늘 우리 삶에 끊임없이 읽혀지기를 원하시는, 양식을 대하듯 먹듯이 이 말씀이 익혀지기를 원하고 이 말씀이 먹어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구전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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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이 전달된다면 이렇게 기록된 완벽한 말씀 우리에게 제대로 전해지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쇄술이 없던 그 어려운 시절, 양피지에 기록했던 그 시절에, 그 시절에도 하나님은 이 말씀을 우리를 위해 기록해 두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기록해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양식으로 읽는 자들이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여 오늘 내 삶에 나의 지혜로 하나님이 나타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고 제 삶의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말씀을 대할 수 있는 그런 구별된 삶, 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해달라고 주님 찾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